고졸 개발자 취업이라고 해서 국비지원, 부트캠프 한 번쯤 들어보셨죠? 고졸 학력으로도 취업이 가능하다, 개발자 업무는 실무가 중요하다 하지만 실제로 직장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정 연차가 쌓이면 고졸 학력 때문에 연봉협상, 진급 등에서 막히는 부분들이 생기실 텐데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니 학점은행제라는 게 있던데 컴공 관련해서 정보 찾기도 어렵고 교육원을 선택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오늘은 학점은행제로 컴공학사를 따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학점은행제가 뭔지부터 살펴봐야겠죠. 학점은행제는 쉽게 말해 나라에서 만든 학위취득 제도입니다. 학년제로 운영되는 일반 대학과는 달리 학점제로 운영이 되어 학위 취득에 필요한 학점을 모으게 되면 그에 맞는 학위를 주는 제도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학은제와 비슷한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인 방통대, 사이버대도 함께 알아보실 텐데요. 방통대와 사이버대는 일반 대학처럼 정해진 학년을 다녀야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조금 더 빠르게 학위 취득이 가능해 빠른 학위 취득이 주 목적이신 분들은 학점은행제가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관련 전공으로 전문학사를 취득하기 위해선 학점은행제는 컴퓨터 네트워크 전공으로 진행하게 되고요. 컴퓨터 관련 전공 45학점 이상, 교양 15학점 이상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총 80학점을 만들어주면 컴퓨터 네트워크 전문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컴퓨터 관련 학사를 취득하기 위해선 학점은행제는 컴퓨터 공학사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컴퓨터 관련 전공 60학점 이상, 교양 30학점 이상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총 140학점을 만들어주면 컴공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으론 전문학사, 학사과정 둘 다 전공 필수라는 과목들이 존재하고 이 과목들은 꼭 들어주셔야 학위 취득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기본적인 학점은행제를 통한 컴퓨터 관련 학위 취득 방법도 알아봤으니 이번엔 조금 더 세분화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학점은행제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대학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 과목당 3학점씩 인정받을 수 있고요. 한 학기에는 최대 8과목, 1년에는 최대 14과목까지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점을 쌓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1년 동안 온라인 강의를 통해 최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학점은 42학점이 되겠죠. 결국 학위 취득에 필요한 학점에는 한참 모자르게 되는데 온라인 강의만으로 학점을 채우면 일반 대학, 사이버대, 방통대랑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인 자격증과 독학사를 활용한다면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데요. 먼저 자격증은 어떤 자격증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학점은행제 상단에 학점 인정 대상 자격에 들어가셔서 전공별 자격 연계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전공 검색 부분에 앞서 안내드렸던 컴퓨터 네트워크 전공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전문학사 과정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들이 쭉 나오고요. 보통 많이 취득하시는 컴퓨터 활용 능력 1급은 14학점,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은 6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고요. 기사 자격증은 20학점, 산업기사 자격증은 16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관련 전공으로 41학점을 채우면 산업기사, 106학점을 채우면 기사 자격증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으니 관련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컴공학사의 경우도 동일하게 조회 후 인정되는 자격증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가끔 전문학사 과정에선 인정되지만 학사 과정에선 인정되지 않는 자격증들도 있으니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학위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자격증은 전문학사 과정에서는 전공 자격증 최대 2개까지 가능하고요. 일반 자격증, 즉 다른 전공의 자격증은 1개까지 가능해 전공 자격증 1개, 일반 자격증 1개 이런 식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고요. 학사 과정에서는 전공 자격증 최대 3개까지 가능하고 동일하게 일반 자격증은 1개까지 인정 가능합니다. 전공 자격증 2개, 일반 자격증 1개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니 최대한 인정해주는 학점 대비 난이도는 쉬운 가성비 자격증들 위주로 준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전공 필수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어떤 자격증들을 준비하면 좋을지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희찬 멘토님께 상담받고 싶다고 말씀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 독학사도 알아볼 건데요. 독학사는 쉽게 말해 대학 과정에서의 검정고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1단계부터 4단계까지가 있는데 모든 단계를 합격하면 학사학위를 주는 독학학위 취득 제도입니다. 근데 그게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라 지금처럼 학위 취득에 필요한 부족한 학점을 메꿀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고 단계별로 1년에 한 번밖에 시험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1단계나 2단계를 준비하게 되는데요. 1단계는 교양학점으로 인정이 가능하고 2단계는 교양과 전공학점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독학사를 통해서 전공 수업을 대체하고 비용도 줄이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고졸학력으로 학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론 다른 전공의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이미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80학점, 140학점을 채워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에 전문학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공으로 36학점 채워주시면 컴퓨터 네트워크 전문학사를, 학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공으로 48학점만 채워주시면 새롭게 컴퓨터 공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과정에선 오직 전공학점으로만 학점을 채워주셔야 하고요. 자격증의 경우도 전공 자격증으로 최대 1개까지 가능합니다. 이미 학사가 있으신 분들은 빠르면 2학기 만에 새로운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학점은행제 컴퓨터 관련 학위 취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컴공 관련해서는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보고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들 외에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가시TV의 희찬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